구약성경 이사야서 43장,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로는 1020페이지나 1021페이지에 있습니다. 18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잊어야 할 것과 잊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처럼 이제 코로나가 지나고 이제 송구영신 예배 전에 가족 및 구역 찬양제를 또 오랜만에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즐겁고 또 기쁜 시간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좋은 시간 만들어주신 우리 세풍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에는 쓰지 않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다 지금 이제 송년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예전에는 망년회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죠. 망년회, 잊을망을 쓰지 않습니까? 잊자라는 거죠. 잊어버리자라는 겁니다. 유익하지 못했던 것들, 불행했던 것들, 좋지 않는 것들 다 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을 하자 해가지고 예전에는 망년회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했는데 요즘에는 이 망년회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듣기 참 힘든 시대를 살고 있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믿음적으로 유익하지 못했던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다 잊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잊어야 될 것은 과감하게 잊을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시편 45편 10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한번 보시면 읽어볼까요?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여라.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려라. 네 친정집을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왕, 네 남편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할 것이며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라는 거예요.
시집 왔으면 친정을 잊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집 왔으면 친정을 잊어야 된다는, 친정을 자꾸 생각하면 결혼 생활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시집 왔으면 친정 일을 잊어버려야지. 그래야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성경에 있는 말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이전 것은, 옛날 것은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과거에 있었던 일들 다 잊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여러분 특별히 오늘 두 가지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다 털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잊어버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잊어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은혜는 돌에 새기고 불평 원망은 물에 새겨라. 예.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은요, 예, 물에다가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흘려보내고 떠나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가슴에 품고 있으면 아니 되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제 일을 기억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신 분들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충실하셔서 기뻐하셨고 즐거워하셨고 함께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괴로웠던 일들, 힘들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웃으셨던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어제 일들은 다 잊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이 시간에 충실하여서 서로가 기뻐하고 즐거운 시간을 우리가 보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잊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올해 가슴 아프게도 자식들을 먼저 떠내보낸 가정도 있습니다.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자식을 떠난 부모의 마음을 어떻게 자식을 잊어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 이런 분들을 어떻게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 근데 참 위로해 드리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만 조금 고치면 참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떠나보낸 자식들 이제 마음적으로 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생전에 그 자식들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었다. 기쁨을 주었다. 즐거움을 주었다. 그 자식 때문에 나는 기뻐했고, 그 자식 때문에 나는 감사할 수 있었고, 그 자식 때문에 나는 힘을 얻을 수 있었는데 오늘 그 자식은 내 곁에 없는 거예요. 떠나보낸 거예요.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 자식을 부르신 거죠.
그러면 그 자식은 하늘에서 무슨 생각을 할까? 어떤 마음으로 부모를 바라볼까? 먼저 간 그 자식들은 그 하늘에서, 그 천국에서 이 세상에서 지내고 있는 부모가 정말 행복하게 사시기를, 즐겁게 사시기를, 그거를 바라지 않을까? 천국에 있는 자식이 우리 엄마 아빠가 늘 나를 생각하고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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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아파하고 가슴을 친다면, 여러분, 천국에 있는 자식이 그것을 원할까요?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천국에 있는 자식은 이 세상에 있는 부모를 향해서 엄마 아빠가 조금 더 기뻐했으면, 조금 더 즐거워하고 조금 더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건 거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 자식들을 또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떠나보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또 슬픔을 당한 가정 가운데에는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잊어버리고 새로운 한 해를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잘한 것도 잊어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한 것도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왜? 왜 잘한 것도 잊어버려야 되는가? 읽어볼까요? 안일함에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잘한 것, 성공한 것, 복받은 것, 이런 것도 잊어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것 때문에 내가 교만해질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안일함에 빠질 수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것 때문에 기도하다가 15년 생명의 연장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얼마나 복과 축복을 부어주셨는지 그 나라가 부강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 민족들로부터 조공을 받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연장뿐만 아니라 그 시대의 히스기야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부강하도록, 나라가 잘 되도록 그런 은혜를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조공을 바쳤던 거예요. 그때 히스기야 왕이 교만해지고 안일함에 빠져가지고요, 어떻게 했습니까? 그 나라의 모든 재산들, 그것들을 다 열어 제껴 보이는 거예요. 야, 우리가 이마만큼 부강한 나라가 되었다 해가지고 창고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열어서 보여줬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좋지 않게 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시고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를 당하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히스기야 왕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잘 되었으면 여러분 그것을 만족하고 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웃시야 왕 때 남유다 10번 10대 왕이었던 웃시야 왕 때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은혜를 주셔가지고요, 나라가 얼마나 부강했고 군사적으로 얼마나 강했는지 모릅니다. 축복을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웃시야 왕이 나중에 안일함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의 권위를 침범해가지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 분향을 하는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는데 문둥병에 걸려가지고요, 궁궐 밖에서 홀로 지내게, 홀로 살게끔 그렇게 했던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잘한 것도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옛날 일 자랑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오늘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한 거에 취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잘한 것은 잘한 것으로 끝내고 내년도 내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되겠다 다짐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것 잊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잘한 것도 잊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19절 말씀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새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겠다라는 게 그 일이 무엇입니까? 하반부에 보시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광야, 사막, 광야와 사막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런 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곳이 광야, 사막 아닙니까? 여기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완전한 소망이 없는 곳, 그곳이 광야이고 사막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고 물을 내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무런 희망이 없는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 역사에, 그 현장에 개입하시면 광야에도 길을 내시는 거예요. 사막에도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내고 우리가 사막에서 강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역사의 현장에 임하셔서 개입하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을 공급해 주시면 광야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주시고 사막에서도 강을 내어 주시겠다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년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광야도 만날 것이고 사막과도 같은 환경과 상황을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광야, 그 사막, 내 힘으로 길을 내고 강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그 광야와 같은 환경과 상황에서도 길을 내시고 그 사막에서 강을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인도의 선교의 문을 열었던 윌리엄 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우리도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결혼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잉태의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아들 둘을 낳지 않았습니까? 그 첫 아들이 므낫세였어요. 므낫세. 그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잊어버리게 하셨다, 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여러분 요셉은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므낫세 첫째 아들을 낳고 나서 하나님이 이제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둘째 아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에브라임. 에브라임이라고 이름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번성케 하셨다. 번성케 하다라는 에브라임, 그 뜻을, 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잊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번성케 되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므낫세, 에브라임. 잊어버리게 하시고 새로운 일들을 통해서 번성케 하셨던 거예요. 잊어버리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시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말아라. 왜? 새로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니까. 이런 므낫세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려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거죠. 에브라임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 예, 오늘 다 잊어버리고, 내가 잘한 것도 잊어버리고, 잊어버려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거죠. 2024년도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 가운데 광야에서 길을, 사막에서 강을 내는 그런 새로운 역사가 집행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마지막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돌이켜보면 오늘 올 한 해 우리가 지나왔던 걸어왔던 길들 아버지 하나님 잊어버릴 것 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 훌훌 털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한 것조차도 다 잊어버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잊어버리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 잊어버리고 새 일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년에 광야와 같은 일을 만날 때가 있고 사막과도 같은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서 길을, 사막에서 강을 내시는 그 새 일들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 2024년도 한 해 아버지 하나님 펼쳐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좌우 앞뒤 분들과 이제 새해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2시 01분이 되었습니다. 이제 2024년도 새해가 밝아왔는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박수를 치면서 새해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예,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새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꿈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